예수께서 하인들에게 그 항아리마다 모두 물을 가득히 부어라 하고 이르셨다. 그들이 여섯 항아리에 물을 가득 채우자 예수께서 이제는 퍼서 잔치 맡은 이에게 갖다 주어라 하셨다. 하인들이 잔치 맡은 이에게 갖다 주었더니 물은 어느새 포도주로 변해 있었다. 물을 떠간 그 하인들은 그 술이 어디에서 났는지 알고 있었지만 잔치 맡은 이는 아무것도 모른 채 술 맛을 보고 나서 신랑을 불러 누구든지 좋은 포도주는 먼저 내놓고 손님들이 취한 다음에 덜 좋은 것을 내놓는 법인데 이 좋은 포도주가 아직까지 있으니 웬일이요 하고 감탄하였다.
저희 아이가 샘물학교에 오게 된 거는 정말 기적과도 같은 사건이었어요. 어, 그 과정 속에서 사실은 아이가 어, 또 친구들과의 어려움이라든지 자신의 진로에 대해서 또 고민한 시간도 있었지만 그런 크고 작은 음, 풍랑과도 같은 시간도 너무 필요했던 시간이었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 어, 앞으로도 그런 어려움이 또 더한 어려움이 온다고 해도 정말 잘 이겨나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확신이 듭니다. 네.
거센 바람이 일더니 물결이 배 안으로 들이쳐서 물이 배에 거의 가득 차게 되었다. 그런데도 예수께서는 백고물을 베개 삼아 주무시고 계셨다. 제자들이 예수를 깨우며 선생님, 저희가 죽게 되었는데도 돌보시지 않으십니까? 하고 부르짖었다.
밤사이 여고생 두 명이 아파트 옥상에서 뛰어내려 동반 자살했습니다.
경북 영주에서 목숨을 끊은 중학생 이모 군은 자살할 가능성이 큰 것으로
숨진 가정사가 원인으로 추정됩니다.
학교 폭력에 시달리던 우리 아이들, 이젠
분류된
광주의 한 아파트 화단.
좀 줄어들었을까요?
폴리스라인이 쳐져 있고 바위에는
이 년 새 가해
괴롭힘을 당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핏자국이 남아있습니다. 두 여고.
예수께서 일어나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를 향하여 고요하고 잠잠해져라 하고 호령하시자 바람은 그치고 바다는 아주 잔잔해졌다. 그렇게 하시고 나서 예수께서는 그들에게 왜 그렇게들 겁이 많으냐? 아직도 믿음이 없느냐? 하고 책망하셨다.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도대체 이분이 누구인데 바람과 바다까지 복종할까? 하며 서로 수군거렸다.
야이로라는 회당장이 예수께 와서 그 발 앞에 엎드려 자기 집에 와주시기를 간청하였다. 그의 열두 살쯤 된 외딸이 거의 죽게 되었던 것이다. 예수께서 이 말을 들으시고 야이로에게 두려워하지 말고 믿기만 하여라. 그러면 딸이 살아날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다. 사람들은 모두 아이가 죽었다고 가슴을 치며 통곡하고 있었다. 예수께서 울지 마라. 아이는 죽은 것이 아니라 잠을 자고 있다. 하고 말씀하셨으나 사람들은 아이가 죽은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코웃음만 쳤다. 예수께서 아이의 손을 붙잡으시고 아이야 일어나거라 하고 말씀하셨다. 그러자 그 아이는 숨을 다시 쉬며 벌떡 일어났다.
친구들이 처음에 왔을 때 되게 저는 걱정을 많이 했는데요. 진짜 와서 먼저 말 걸어. 날 또 왜 옥상으로 부르는 거야. 기독교 학교라더니 여기도 일진이 있나? 아, 조용히 살고 싶은데. 이 고난의 잔을 제게서 옮겨갈 수만 있다면. 어, 주여.
당신은 하나님의 언약 안에 있는 축복의 통로, 당신을 통하여서 열방이 주께 돌아오게 되리.
저도 여기 와서 정말 사명 찾으면서 그렇게 하나님 위해서 쓰임 받고 싶고 또 하나님 위해 살고 싶어요.
그때 마리아가 매우 값진 순 나드 향유 한 근을 가지고 와서 예수의 발에 붓고 자기 머리털로 그 발을 닦아드렸다. 그러자 온 집안에 향유 냄새가 가득 찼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자연을 벗삼아 매년 길을 걷는 것도 우리 샘물중고등학교의 중요한 교육 과정 중에 하나입니다. 왜냐하면 이 일을 통해서 섬기는 예수 제자로 자라기 때문입니다. 백 킬로미터 가까운 시간을 아이들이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다 완주해서 어려움을 극복해냈습니다. 너무 자랑스럽습니다. 걷는 것은 인생과 같아서 어려움이 있어도 끝까지 완주하고 걸어내고 어려움을 극복해내는 일이 섬기는 예수 제자로 성장하는 데 중요한 밑거름이 되기 때문입니다. 이뿐만 아니라 샘물중고등학교에는 다양한 교육 과정들이 있습니다.
샘물 중고등학교는 영성의 바탕 위에 인성을 다듬고 이에 더한 실력을 갖추어 하나님이 창조하신 모든 곳에서 문화를 회복하고 변혁하는 섬기는 예수 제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다양한 교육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복종과 묵상을 통한 하나님 만나기와 성경 연구, 예배와 기도를 통해 기독교 학교에서 제일 중요한 기독교 영성을 단단하게 다져갑니다. 이 바탕 위에 마음밭을 가꾸기 위한 활동으로 봄과 가을 학기의 컨퍼런스와 배움 나누기, 학기별 산책과 독서, 교내외 봉사활동과 국내외 비전 트립, 자기경영서 작성을 통한 자기점검 등을 통해 인성을 다듬어가고 이렇게 다지고 다듬은 영성과 인성의 바탕에 풍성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무학년제 교육과정을 도입하고 영어의 수준별 학습, 수학의 팀 티칭 수업, 각자 주어진 몫을 찾기 위한 은사개발 프로그램과 다양한 진단검사, 자매학교인 미국 더블유씨에이의 영어 캠프 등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교육과정은 기독교사 그 자체입니다. 매일 위대한 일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돕는 길잡이 역할을 위해 수업을 열고 수업 혁신을 위해 연구회와 독서를 하며 끊임없이 교사 간의 소통을 위한 막힘없이 트인 소모임을 통해 교실에서 진리가 창조되는 공간을 만들기 위해 애씁니다. 자신이 지닌 최선의 것을 드리는 위대한 교사가 함께하는 교육. 이것이 바로 샘물 중고등학교의 자랑입니다.
기독교 학교에서 그중 하나인 샘물중고등학교에서 교사로 살아간다는 것은 감사할 제목이 많습니다. 또한 섬기는 예수 제자로 성장하기 위해 교사가 먼저 수고와 헌신에 준비되어 있어야 하지만 이 모든 과정이 위대한 학교와 교회와 가정을 세워가는 밑거름이 되기에 보람과 자부심을 느낍니다.
교장 선생님 설교 말씀이 저한테 되게 도전이 됐던 게 있었는데, 교장 선생님이 인생에서 중요한 거는 사건이 아니라 해석이라는 말씀을 해주신 적이 있으세요. 근데 그거를 제가 샘물에서 일상 속에서 배워나가고 있다는 것 같다는 생각을 했는데, 공부에서든지 친구 관계에서든지 어떤 일이 생기면 그거를 그 자체로 끝내지 않고 제 안에서 해석을 해내고 그 안에서 가치를 찾아서 그거에 맞게 목적을 세우고, 그리고 함께 걸어갈 친구들이 있고 도와줄 선생님이 있다는 게 제 인생에 되게 든든한 바탕이 될 것 같아요.
오늘 한국교회가 맡고 있는 최대 위기는 믿음의 자녀들이, 젊은 청년들이 교회에 남아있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중삼 무렵에 교회를 잘 다니고 있던 믿음의 자녀들이 사십 퍼센트쯤 믿음을 떠납니다. 그리고 고등학교를 졸업할 무렵에 오십 퍼센트 정도가 떠납니다. 결국 대학을 가는 나이쯤 될 때 교회를 잘 다니고 있던 우리의 자녀들 구십 퍼센트가 교회를, 믿음을 떠난다는 것입니다. 아, 기독교적인 교사, 기독교적인 교육 환경, 기독교적인 문화 속에서 우리 아이들이 훈련을 받을 때 그리스도의 제자로 어떤 환경도 넉넉하게 극복할 수 있고 또 세상을 섬기고 이웃을 섬길 수 있는 그리스도의 제자로 훈련될 것이라 믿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신 몫을 통해서만 삶의 이유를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 예수가 그의 아버지로부터 받은 몫을 감당하기 위해 겟세마네 동산에서 홀로 기도한 것처럼 우리 또한 섬기는 예수 제자로 세상의 문화를 변혁하며 살아가야 할 다음 세대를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이 그들에게 불어넣으신 생생한 숨을 회복하여 주어진 몫을 다할 수 있도록 동역해야 합니다. 변화와 열매를 위해 매일 조금씩 천천히 습관을 바꾸는 작은 실천을 통해 위대한 일상을 살아가며 목숨을 다하는 교육을 통한 섬기는 예수 제자를 길러내는 샘물 중고등학교는 분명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학교입니다.